레노버 T1 추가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아, 백이십 대가 들어왔고요. 조건은 뭐 똑같이 삼십구만 팔천 원에 저희가 올려드릴 건데요. 백이십 대라서 요거 필요하신 분, 그때 이제 구입 못 하셨던 분들이 계시다고 하니까 저희가 요거 백이십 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외부 모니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브이알하고 좀 달라요. 브이알은 완전히 이렇게 밀폐된 상황에서 뭐 가상현실, 증강현실 뭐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브이알, 버추얼 리얼리티, 그래서 가상현실을 경험할 수 있게 애플에서 비전 프로 발표가 됐잖아요. 뭐 그런 기기하고 좀 달라요. 이거는 외부 모니터입니다. 유에스비 타입 C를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이나 노트북에 딱 꽂으시면 여기서 보여지는 영상이 그대로 이 모니터처럼 나타나는 겁니다. 제조사에서는 눈앞에 칠십 인치 화면이 펼쳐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기엔 그 정도 사이즈는 아니고요. 한 뭐 사십 인치 정도 이렇게 눈앞에서 이렇게 보는 듯한 느낌의 화면이 펼쳐집니다. 해상도는 여기 보시면 이제 렌즈가 있잖아요. 이렇게 풀에이치디, 풀에이치디, 일구이공, 일공팔공, 일구이공, 일공팔공 각각 한 눈씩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이런 글래스 형태의 외부 모니터로는 화질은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물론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에 푸른색의 약간의 색수차 현상은 있어요. 이런 제품들이 다 그런 색수차 현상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브이알하고 달라서 브이알을 이렇게 쓰고 막 가상 공간에서 게임도 하고 뭐 또 외부 모니터 기능도 사용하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쓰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이제 글래스 형태로 크기가 굉장히 작고 간편하게 이렇게 밖에서도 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반투명 형태라서 이렇게 쓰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외부가 이렇게 보입니다. 영상을 띄워놓고도 외부에서 누군가를 보려면 이렇게 고개만 돌리면 영상은 이제 중앙에 있고, 고개 돌리면 예, 이렇게 선글라스 형태로 밖이 보이는 그런 모드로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영상을 고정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점, 저번에 저희가 이걸 말씀을 안 드렸어요. 이 삼성폰 중에서 덱스 외부 모니터 출력 기능이 안 되는 폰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Z 플립 같은 경우에는 안 돼요. 왜냐면 이제 그 기능이 빠져 있어요. 이게 접고 펴고 하는 거라서 공간적인 한계 때문에 외부 모니터 지원 가능한 칩셋 그 부분을 제외를 한 걸로 보이는데 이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덱스 기능이 되는 요 스마트폰에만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꼽기만 하면 이 plug and play 기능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스마트폰 연결한 상태에서 네, 그냥 외부 모니터라서 덱스 모드 이렇게 띄워놓고 보면 음, 고정해서 쓸 수도 있고 가운데 나오도록, 그 다음에 영상을 이렇게 움직임과 맞춰 가지고 이렇게 따라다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자동 설정 한 번으로 되기 때문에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그냥 재미로 사는 건데 생각보다 실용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놓고서 썩히실 분들은 좀 깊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막상 있으면은 막 되게 편리할 것 같고 뭐 하나 샀으면 유용하겠지 하는데 사놓고 안 쓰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중고나라에 괜히 내놓지 <laughs> 마시고 깊이 좀 생각을 하시고요. 어떤 용도로 쓰면 되냐면, 어, 산책할 때 이렇게 산책로 좀 안전한 길 있잖아요. 이게 막 길 건널 때 아주 큰일 나고 산책로 안전할 때 이렇게 걸어 다니시면서 이렇게 주변 어느 정도 식별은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유튜브 영상 이렇게 딱 틀어놓고 뭐 제 영상 틀어놓으면 정말 감사하고 <laughs> 에이, 그 아름다운 여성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막 제품 소개하고 이런 거 보시면서 음 그런 게 있구나 하고서 네, 그럼 산책을 정말 즐겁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오티티에서 넷플릭스, 뭐 디즈니, 예, 이런 것들 통해서 예, 못 봤던 미드도 보면서 또 영화도 보면서 산책도 즐길 수 있는 용도로 쓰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위력을 발휘할 때가 침대. 저 이 침대에서 많이 쓰는데 이번에 그 사냥개들을 이걸로 또 재밌게 침대에 누워서 봤습니다. 아우, 좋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쓰고 있으면은 이 무게가 조금 그래도 있기는 있는데 이 케이블 무게가 포함이 돼서 사백오십 그램이라 이 안경 부분만으로는 그렇게 막 눈이 아프거나 코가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쓰고 있을 만 합니다. 그러면 이제 두 시간 정도 쓰고 있다 보면 눈도 살짝 피로해지고 코도 약간 좀 묵근하고 하니까 잠깐 빼놓으셨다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가격은 삼십구만 팔천 원인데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이걸 국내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최저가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 이거는 케이씨 인증을 받았어요. 그래서 전혀 뭐 국내에서 사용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케이씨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일 인칭 시점으로 해서 드론 또 조정하시는데 유용하실까, 유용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외부에서 영상 촬영한 걸 이렇게 확인하시는 용도로도 꽤 쓸만합니다. 뭐 이렇게 막 뒤집어 쓰고 하잖아요. 외부에서 이렇게 밝은 데서 보면은 아주 선명하게 보이질 않는데 어떤 영상인지는 식별이 됩니다. 그래도 이 선글라스 기능을 하는 게 이제 광을 좀 죽여주기 때문에 화면 정도를 식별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화질은 불편하지 않아요. 꽤 제가 비교해보고 화질이 꽤 괜찮은 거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화질은 괜찮은데? 아, 근데 디자인은 좀 그렇죠. <laughs> 디자인은 이, 요 정도 성능이 나오는 제품 중에서 그래도 그나마, 야, 이게 디자인, 아, 그래도 그나마 좀 난 걸 했는데 요즘 기술이 계속 발전을 하고 있어서 뭐 토니 스타크가 쓰고 있는 그런 인공지능 안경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디자인이 뽑혀지려면 앞으로 한 오, 육 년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어쨌든 애플 사용자들은 이제 이 라이트닝을 쓰잖아요. 그럼 이제 라이트닝을 쓰려면은 이 라이트닝에서 에이브이 디지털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게 필요해요. 이게 뭐냐면 여기에서 유에스비 씨로 이걸 연결해서 여기에다가 애플 에이브이 디지털 어댑터를 꼽아서 에이치디엠아이로 해서 그렇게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걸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진짜 애플은, 아, <laughs> 짜증나, 짜증나. 진짜 이런 식으로 마진을 다 가져가야만 했냐. 이거, 근데 이게 그 레노버에서 이제 애플 규격으로 해서 만든 건데, 음, 여기 보면 유에스비 타입 C가 있어서 하나는 티원을 연결하고 하나는 이제 뭐 전원을 연결해서 전원 공급할 수 있도록 하고, 여기다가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로 영상을 출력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인데, 요게 비싸요. 이게 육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게 왜 비싸냐면 원래 애플 주변 기기로 만들면 이래요, 가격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레노버에서 마진 최대한 올리지 말고 해가지고 공급을 좀 해라 해가지고 요거는 수량을 조금 받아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수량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필요하신 분은, 애플 사시는, 쓰시는 분들은 뭐, 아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예, 어, 보시면은, 음, 요렇게 해서 제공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경 쓰시는 분 있잖아요. 안경 쓰시는 분은, 네, 다비치 안경 좀 큰 지점을 가시면 요 작은 렌즈, 요만한 렌즈를 가공하는 그런 기계가 있다고 합니다. 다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좀 규모가 있어서 기계가 여러 가지 좀 있어가지고 요거를 좀, 예, 지원을 해야 렌즈를 여기다 가공해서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안 좋으신 분은 렌즈를 가공해서 요걸 안에다 이렇게 끼울 수 있는 홈이 있으니까 끼워서 쓰시면 되도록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또 코가 좀 얇으신 분들을 위해서 두 개의 규격을 더 지원하고, 뭐 이렇게 닦는 수건 있고 가지고 다니는 케이스, 세미 하드 케이스가 제공이 됩니다. 유지 관련 보수 이런 것들이 너무 좀 힘들 것 같아서 완전히 의뢰를 했기 때문에, 위탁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판매하는 업체에서 위탁 받아가지고 배송해 주시고 문제 있으시면 그쪽에서 다 처리를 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 주문하시고 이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삼성 덱스 기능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이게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Z Flip, Z Flip은 일, 이, 삼, 사 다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 빼고는 제가 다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약간 연식이 있는 스마트폰도 확인을 해보세요. 이 덱스 기능이 되는지를 꼭 확인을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최신 스마트폰은 뭐 다 된다고 보시고요. 그 Z Flip하고 좀 오래된 스마트폰만 여러분들이 유의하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가져와 가지고 지금 공부하면서 사용을 한 지가 이제 딱 한 육 개월 정도 되는데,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잠잘 때나 아니면은 뭐 좀 이렇게 차 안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릴렉스 컴포트 시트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이렇게 딱 볼 때, 아, 편해요. 이렇게 들고서 보는 건 참 고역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딱 보니까 그 들고 다니는, 이렇게 들고 보는 거 귀찮아가지고 막 이렇게 천정에다가 막 매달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거치대 같은 거 막 설치하거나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요거 하나 쓰고 있어 계시면 밝은 낮에는 좀 간섭 현상이 생기는데 밤 불 다 끄고 하면은 진짜 나만의 공간에서 이렇게 영화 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스피커 기능이 있긴 있어요. 근데 스피커 기능은 이렇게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더 실감나고 좋습니다. 조용한 실내에서는 그래도 들을만 하긴 한데 밖에서는 잘 이게 있으나마나한 <laughs> 정도의 소리라, 아, 참 이 스피커 이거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걸 있다 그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여튼 스피커는 스피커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공구는 T1 공구는 이제 여기에서 제가 약속은 뭐 중요한 약속도 아닌데 꼭 이런 거에 제가 좀 집착을 해서 이거 지켜야 돼 뭐 이런 얘기를 필요하신 분 구입하시면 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T1 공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